재난지원금 국민 팔십팔 퍼센트가 받는데 나는 못 받는다고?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이십오만 원 내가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오 차 재난지원금, 많은 분들이 이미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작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재난지원금과 다르게 국민 팔십 퍼센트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추석 전에 인당 이십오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원금을 국민 팔십 퍼센트가 받는다면 당연히 나는 받겠지 싶지만 간혹 못 받는 분들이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 영상은 나는 이번 오 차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만약 못 받는다면 어떤 것 때문에 못 받게 되는 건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모르면 큰일 나는 중요한 정보까지 같이 준비했어요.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먼저 어떤 제도인지 알아봐야겠죠? 오 차 재난지원금은 피해지원 삼 종 패키지라고 해서 크게 세 가지 지원 정책들이 있습니다. 먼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상생국민지원금도 있고, 소상공인 피해지원, 그리고 상생소비지원금이라고 신용카드 사용금액을 캐시백해주는 정책 등이 있어요. 이러한 오 차 재난지원금 중에서도 상생국민지원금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에게 인당 이십오만 원의 지원금을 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작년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했던 지원금을 떠올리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하지만 작년과 달라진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지원 대상은 가구당이 아닌 인당 이십오만 원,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이신 분들입니다. 국민의 팔십 퍼센트라고 하지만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에 대한 기준이 완화되면서 최대 국민의 팔십팔 퍼센트가 지원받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작년에 가구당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이 됐지만 이번에 가구당 금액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이라면 오 인 가족이어도 최대 백만 원까지만 받을 수 있었고, 올해는 오 인 가족이라면 인당 이십오만 원씩 총 백이십오만 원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시보다 가구원 수가 많다면 더 많은 지원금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작년에는 세대주 일괄 지급이 되었지만 올해에는 성인은 개인 지급, 미성년자는 세대주 지급으로 바뀌었습니다. 추가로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의 경우 일 인당 십만 원씩 추가로 지급하게 돼요. 그래서 저소득층은 일 인당 총 삼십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또한 신청은 작년과 같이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에 가능합니다. 지급 방법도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지원금으로 받게 됩니다. 이렇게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원을 받는다고 하니 당연히 받을 수 있겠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바로 건강보험료 기준에 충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 차 재난지원금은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지원 대상을 산정하게 되어 언제 건강보험료 기준이냐면 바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올해 유월 건강보험료 기준입니다. 이 건강보험료, 즉 건보료 합산액이 하위 팔십 퍼센트 이하여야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요. 참고로 건보료 합산액은 주민등록상 가구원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럼 자신과 가족들이 대상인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세요. 기획재정부에서 제공한 표를 통해 살펴볼게요.
먼저 호벌이 가구 기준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보험료, 즉 건보료를 모두 합한 금액이 이 기준 이하여야 지급이 됩니다. 여기서 일 인 가구는 특별한 기준이 있어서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인 가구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인 가구 직장 가입자의 경우 십구만 천백 원 이하, 지역 가입자의 경우 이십만 천 원 이하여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옆에 항목을 보면 혼합이라는 항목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직장인 가입자, 아내가 지역 가입자인 경우 혼합 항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인 가구의 경우 직장, 지역 모두 합쳐서 십구만 사천삼백 원 이하여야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돼요. 삼 인 가구면서 호벌이인 경우 직장인 가입자는 이십사만 칠천 원 이하, 지역 가입자는 이십칠만 천사백 원 이하, 혼합 이십오만 이천삼백 원 이하인 경우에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사 인 가구이면서 호벌이인 경우 직장인 가입자 삼십만 팔천삼백 원 이하, 지역가입자 삼십사만 이천 원 이하, 혼합 삼십이만 천팔백 원 이하여야 합니다. 나머지 가구원 수는 영상에 나와 있는 표를 참고해주세요. 추가로 중요한 건 맞벌이와 일 인 가구는 따로 기준이 있어요. 그럼 맞벌이인 경우는 어떤 기준이 적용될까요? 맞벌이인 경우 가구원 수를 한 명 더 추가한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맞벌이 이 인 가구라면 삼 인 가구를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맞벌이인 경우 꼭 부부소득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녀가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정확한 맞벌이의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가구 내 소득원 이 인 이상인 경우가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 또는 부모 플러스 성인 자녀의 소득도 맞벌이에 해당됩니다. 다시 말해 자녀 소득 포함해서 두 명 이상이면 맞벌이로 인정이 됩니다. 이번에도 표를 통해 이야기 드릴게요. 아까 마찬가지로 가구원의 모든 건강보험료를 합산한 금액 기준입니다. 여기서 일 인 가구인 경우 특례가 적용돼요. 일 인 가구의 경우 노인, 비경제활동 인구가 많다는 특성을 반영해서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에 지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일 인 가구 직장인 가입자 십사만 삼천구백 원 이하, 지역가입자 십삼만 육천삼백 원 이하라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인 가구 맞벌이라면 직장인 이십사만 칠천 원 이하, 지역가입자 이십칠만 천사백 원 이하, 혼합 이십오만 이천삼백 원 이하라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인 가구 맞벌이라면 직장인 삼십만 팔천삼백 원 이하, 지역가입자 삼십사만 이천 원 이하, 혼합 삼십이만 천팔백 원 이하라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 인 가구 이상이신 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표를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건보료 기준을 만족했더라도 고액 자산가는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고액 자산가의 기준은 가구 구성원의 이천이십 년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구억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가구 구성원의 이천이십 년 금융소득 합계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라면 지원금 대상에서 제외가 돼요. 그런데 무슨 말인지 말이 어렵죠. 바꿔서 조금 쉽게 이야기하자면 과세 표준 합계액이 구억 원 초과라는 것은 공시가 구억 원 이상, 시가 약 이십일억 원 초과의 부동산을 가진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는 예금 약 십이억 원 초과를 의미합니다. 결국에 고가의 부동산이 있으시거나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상생국민지원금, 그럼 언제 받게 될까요? 아직 정확한 확정일자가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구체적인 지원금 신청일자와 방법은 팔월 중순경 나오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부에서 오 차 재난지원금이 빠르면 팔월 말, 늦어도 추석 전에 지급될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저소득층 추가 십만 원 지원금은 팔월 이십사일 별도의 신청 없이 급여 통장으로 지급된다고 해요. 만약 상생국민지원금 지급에 정확한 시기가 나오면 영상이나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해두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어요. 추가로 아직 정확한 지원금 신청 방법과 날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관련해서 문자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제시한 사기 문자의 예시입니다. 이렇게 사진처럼 오 차 재난지원금 대상이라고 안내를 하면서 관련 링크를 클릭하라고 문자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처가 불명확한 이런 문자의 링크는 사기일 수 있으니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클릭하는 순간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 클릭했지만 오히려 내 돈이 사기꾼들에게 들어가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모르면 사기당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심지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도 사이버 위기관심 경보까지 발령했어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도 조심하세요. 그리고 누구나 사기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변 분들에게 해당 내용을 공유하셔서 함께 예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 차 재난지원금의 지원조건, 지급시기 등을 알아보았는데요. 오 차 재난지원금 내가 대상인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시고 다음에도 좋은 돈 되는 정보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